국내 연구진이 소리를 이용해 사각지대 없이 무단 침입과 화재를 감지하는 획기적인 센서를 개발했습니다. 일본이 장악한 센서 시장에서 막대한 수입 대체 효과가 기대되고 가격 경쟁력도 뛰어나 수출 전망도 밝습니다. 황정환 기자가 보도합니다.
한 남성이 몰래 사무실에 침입하자 요란한 경보음이 울립니다.
침입이 감지되었습니다. 침입이 감지되었습니다.
이번엔 휴대용 버너에 불을 켜자 채 1분도 안 돼 역시 경보가 작동합니다. 무단 침입과 화재를 감지한 건 소리의 특성을 이용한 천장의 작은 음파 센서입니다.
소리가 전파될 때 그 주파수가 일정하게 나오는데요. 그 어떤 움직임이라든지 온도 변화에 의해서 바뀌는 것을 센서가 감지하는 원리를 이용하고 있습니다.
화재의 경우 기존 센서는 불이 크게 확산된 뒤에나 알 수 있었는데요. 이 센서는 온도 변화를 통해 50초 이내에 감지할 수 있어 신속한 대처가 가능합니다. 음파 센서의 장점은 사각지대가 없다는 점입니다. CCTV나 적외선 센서는 장애물 앞에선 무용지물이지만 소리는 반사나 회절 현상으로 눈에 안 보이는 곳까지 도달해 작은 변화도 감지할 수 있습니다.
사각지대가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한두 개의 센서로 넓은 공간을 감지할 수 있습니다. 설치 비용을 대폭 낮출 수 있기 때문에 경제성 측면에서 가장 큰 효과가 있겠습니다.
음파 센서가 내년에 상용화되면 일본이 장악한 센서 시장에서 막대한 수입 대체 효과가 기대되는 가운데 연구진과 개발업체는 가격 경쟁력을 무기로 세계 시장 진출도 추진하고 있습니다. KBS 뉴스 황정환입니다.